오늘 저녁은 성탄절로 성탄 축하 발표회를 위해서 있기는 합니다만, 와, 매주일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매주일 이렇게 예배당에 가득 차서 저녁에도 예배를 드리게 된다면 참 좋겠어요. 어, 지금은 이 예배당 안에는 예수 믿는 우리들로 가득 차 있으니까 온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영광 돌릴 것 같지만 여전히 전 세계의 사람들 중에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소수입니다. 어쩌면 이 예배당 안에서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찬양하니 온 세상이 그럴 것 같지만 이 예배당만 벗어나면 아직 형편은 그렇지 않다 하는 거죠. 그런데 오늘 우리가 방금 전에 읽었던 이 말씀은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면 이제 완성될 새 하늘과 새 땅, 그 천국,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 앞에 사람들이 어떻게 할 것인가를 보여주는 말씀인데, 구 절 말씀을 보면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, 이렇게 네 가지로 표현을 해서 전 세계의, 온 세계의 또 모든 시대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게 될 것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. 그날 되면 저와 같은 목사들은 다 실업자 되는 거예요. 하나님이 계신데 감히 무슨 인간이 설교를 하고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어요? 하나님과 우리가 얼굴을 마주대하며 살고 있기 때문에 이미 하나님께서 영이시라 우리의 모든 생각을 익히 알고 계시고 이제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영원토록 거주하기 때문에 더 이상 기도도 별 필요가 없을 거예요. 그날에는 예수 믿으라고 온 동네 다니면서 전도해야 될 필요도 없을 겁니다. 그런데 그날이 돼도 여전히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영광을 돌리는 것인데, 그날이 되면 모든 사람들이, 우리의 눈에 보이는 모든 사람들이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들이 하나님 앞에 찬양과 경배와 영광을 돌리게 될 것이다 하는 거예요. 그날이 되면 여러분이 제일 고참인 거예요. 다른 사람들은 어쩌면 뒤늦게 이제 예수님 믿고 예수님께 찬양하겠지만 여러분은 지금부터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 돌리고 있으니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. 그래서 오늘 이 저녁 우리가 이곳에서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나중에 천국에 가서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을 목도하고 그분들 앞에서 또다시 찬양하게 될 것이다 하는 그 비전과 꿈을 가지고 오늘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모든 순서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